발라드 R&B 등 전 장르를 아우르는 뮤지션 영탁은 슈퍼스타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하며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올해 아티스트 본상 이렇게 귀하고 소중한 상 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의 영불스. 아주 소중한 2024년이었는데요.
나 임영 나온 줄 알았어, 처음에.
못지않게 소중한 2025년으로 한번 잘 갖고 가보시죠. 사랑합니다, 영불스!
발라드 R&B 등 전 장르를 아우르는 뮤지션 영탁은 슈퍼스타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하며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올해 아티스트 본상 이렇게 귀하고 소중한 상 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의 영불스. 아주 소중한 2024년이었는데요.
나 임영 나온 줄 알았어, 처음에.
못지않게 소중한 2025년으로 한번 잘 갖고 가보시죠. 사랑합니다, 영불스!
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올해 아티스트 본상 이렇게 귀하고 소중한 상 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의 영불스. 아주 소중한 2024년이었는데요.
나 임영 나온 줄 알았어, 처음에.
못지않게 소중한 2025년으로 한번 잘 갖고 가보시죠. 사랑합니다, 영불스!